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맵 에디터 만들기 스텝 1 부분에 제가 그 끝부분에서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제가 그냥 확인해보고 정정해드리겠다라고 하고 이제 끝을 냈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정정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플랫폼을 옮겨다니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혹시나 그 EasyWin32를 만들면서 실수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리기에서 실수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체크를 해봤는데요. GDI Plus에서 쓰는 코드 그대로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제가 좌표를 막 억지로 정정하거나 하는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실수했다기보다는 착각한 부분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냥 fill자로 시작하는 그 그리는 사각형이랑 draw로 시작하는 그 그림 그리는 게 실제로 크기가 조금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가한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GDI Plus에서 어떻게 작업하냐면, rectangle로 그릴 때는 폭을 주면, rectangle 아니죠. 그러니까 fill자로 시작하는 채우기만 사용하는 사각형을 그릴 때는 에서 32만큼 폭을 그려라 하면 정확하게 32픽셀을 그리도록 되어 있고요. Draw로 시작하는 그리기 사각형 그리는 건 실제로 그려보면 한 픽셀 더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32개를 그리라고 하면 33개의 픽셀을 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그 스텝 1에서 작업했던 대로 조각을 표시하게 되면 그 분홍색 사각형을 확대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옆에 있는 조각의 일부를 한 픽셀을 침범한 형태로 그려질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draw frame으로 사각형을 그렇게 선택해서 조각 이미지를 선택한 걸 표시할 거면 32로 명시하면 안 되고요. 31로 명시해야지 정확한 표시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일단 착각을 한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어디서 처리를 해줘야 되냐면, 여기서 실제로는 이게 32로 명시가 되면 안 되고 우리가 정확하게 그 조각만 명시할 거면 여기 빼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말 그대로 그리는 그 자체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뭐죠? select 할 때 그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줘야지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나중에 영역 체크해 보시면 이렇게 했을 때 정상적으로 나와요. 그리고 이거의 연장선에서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실행했을 때 이 테두리가 안 보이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이 rectangle이 draw를 포함하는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fill도 하고 draw도 하는 함수인데 이 rectangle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draw를 하면 한 픽셀이 더 커지잖아요. 근데 이제 CX, CY만큼 그리라고 했더니 이 그리는 DCP가 C, 아, 이거 제가 지워버렸네. 우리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스텝 1에서 이렇게 끝났거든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얘보다 하나 더 크니까 출력 영역이 이제 일씩 더 커졌으니까 여기 나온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상적으로 448, 이미지가 448에 800의 크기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CX가 얘가 이제 1씩 더 커야 되는데 더 적으니까 그 끝부분이 그림이 못 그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애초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빼기 1만큼씩 더 적어야지 정상적으로 이 프레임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할 거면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하나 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여기 보시면 그 채우기를 이게 그럼 이제 fill하고 그 다음에 draw 하는 거고 두 개의 함수로 이제 쓰는 수밖에 없어요. 정상적으로 이제 fill, 여기다가 fill 우리가 예전에 했듯이 solid rect DCP 써가지고요. 여기다가 pgdip DCP 쓰고 여기다가 그 좌표를 0,0에서 cx, cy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채우기가 들어가고 채우기 색상은 이걸로 지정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해당 영역을 채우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 영역 자체가요, 생각해 보니까 이 영역 자체가 결국은 이 DCP 영역 전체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fill solid rect 이렇게 해서 채우기를 쓸 것 같으면 그냥 clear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clear를 쓰면 그 clear DCP 자체가 해당 영역 전체를 다 지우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우나 clear로 지우나 결국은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clear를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내가 만든 영역을 clear로 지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fill solid를 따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영역 전체를 다 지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거 안 쓰셔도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채우기 색상 이렇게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럼 이제 요것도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draw rect로 이렇게 수정을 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채우기는 이제 이렇게 자기밖에 없으니까 요거 이제 색깔을 여기다 바로 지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죠? 사각형 테두리를 그리는 거잖아요. 그리는 건데 문제는 이제 요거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여기 밑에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얘가 1만큼 적어야 됩니다. 이렇게 1만큼 적어야지 테두리가 나와요. 영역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draw frame이 1만큼 더 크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미지 영역을 정확하게 448에 800으로 만들고 싶다면 1만큼 더 적게 그려야 돼요. 그래야지 안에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려졌을 때 이미지 뒤쪽으로 지금 이게 그려졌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지보다 draw frame을 먼저 그렸으니까 당연히 draw rect를 먼저 했으니까 그렇겠죠. 사실 이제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이미지 원본을 더 잘 보이게 한다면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네요. 요건 뭐 이제 기호에 따라서 하죠. 그러니까 저는 이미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이미지가 다 보이는 게 좋을 테니까. 왜냐면 이게 이미지가 얘를 덮을 수밖에 없어요. 크기가. 그죠? 덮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만약에 사각형을 온전하게 다 출력하고 싶으면 그림을 그리고 요걸 그리는 게 맞고요. 그죠? Rect frame, draw rect를 다음에 하는 게 맞고, 만약에 아, 난 그게 아니라 사각형이 더 같은 말 하나요? 그림을 그리고 사각형을 그릴 것인지, 사각형을 그리고 그림을 그릴 것인지, 누가 누구를 가릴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돼요. 그죠? 저는 그냥 사각형 그리는 것보다 그림 그리는 게 더 중요하니까 사각형 그려놓고 그 위에 그림을 그리면 일부 사각형이 그림에 의해서 덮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 영역에서는 이 그림이 이 사각형을 덮었을 거거든요. 위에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뭐 이제 경계는 투명 영역 부분 때문에 잘 나왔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 이제 본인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선택했을 때 기존 거는 여기 잔상이 남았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잔상도 안 남습니다. 왜 잔상이 안 남냐면 지금 여기서 1씩 뺐거든요. 그래서 잔상도 안 남을 거예요. 기존에는 그냥 item cx cy 썼으면 실제로 32픽셀을 그려지는 게 아니라 33픽셀을 그려지면서 밖으로 삐져나가는, 약간 튀어나오는, 그래서 잔상이 남는 현상이 있었을 겁니다. Step 1에. 그 부분도 이렇게 하면 수정될 거고요. 지금 이 부분은 이제 그릴 때 이렇게 수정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이제 문제가 없고, 필 쪽은 이렇게 바꿨고요. 드로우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죠? 아니면 그냥 그대로 rectangle 그대로 하시고요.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어떤 걸 쓰셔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더 설명드릴 건, 실행했을 때 이 끝부분을 클릭하면 이제 잘못 선택되는, 요 끝부분 선택하면 잘못되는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최근에 그 rect sb 추가하면서요. 이거 추가하면서 뭘 추가했냐면 영역 체크하는 pt rect를 추가했는데 여기에 등호가 하나 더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끝부분을 한 픽셀 더 체크하도록 되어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수정을 했고요. 저는 지금 수정된 버전이라 아마 끝부분이 선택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버전은 이렇게 하시면 끝부분이 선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언제 올리죠? 오늘 저녁 때, 그냥 저녁에 9시 이후에 제가 그 라이브러리를 업데이트해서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 업데이트된 그 EasyWin32 라이브러리를 받아서 사용하시면 이제 ptrect가 수정된 부분이 반영돼서 나올 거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처리가 될 겁니다. 제가 지금 라이브러리를 바로 업데이트하고 싶지만 제가 또 이 EasyWin32가 또 C++ 버전이랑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C++ 모듈 개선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 중간에 자르고 업데이트를 못할 것 같아서 그거까지 다 합쳐서 그 작업이 완료되면 그때 업데이트 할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9시, 한 10시 이쯤에는 제가 작업을 마무리 할 것 같은데, 이제 그 작업이 마무리되면 이제 EasyWin32 업데이트한 거 올리는 거 쓰시면 이제 ptrect가 그러니까 그 Rect SB 쓰는, 그죠? Rect SB를 사용하는 그 ptn rect 함수가 정상적으로 동작할 테니까 이제 문제가 다 없어질 겁니다. 고민거리가 다 없어질 거예요. <laughs> 기존의 영역에다 제가 빼기를 했던 건 거기 이 ptn rect 안에 이제 문제가 있어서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해결했으니까 이제는 정상적으로 다 처리가 될 겁니다. 결국 이제 여기서 저도 깜빡한 건 이 draw로 시작하는, 요건 또 draw로 시작하네요. 하, 이건 제가 그냥 쓴 거니까 무시하시고, 일반적으로 도형 그리기 시작할 때 fill로 시작하는 게 있고 draw로 시작하는 함수들이 있는데, draw로 시작하는 함수들은 실제로 그리는 것보다 한 픽셀 더 크게 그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빼기를 하셔야 된다는 것. 그림 그리기는 예외입니다. 그림 그리기는 그냥 그 원 픽셀 그대로 나오니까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그 조각 이미지 선택하는 영역도 이게 일씩 줄여서 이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만 사용하시면 이제 아까 발생했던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될 거고요. 그럼 이제 여기도 보면 여기 얘가 1이 더 큽니다. 얘는 지금 줄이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 부분도 제가 이미지로 처리할 거예요. 조각 이미지도 어차피 편집할 때 한 개씩 다 계속 매번 출력할 수 없기 때문에 편집 중인 것을 이미지로 하나 만들어서 그걸 한 번에 출력하는 방식을 제가 사용할 겁니다. 따라서 어차피 여기도 이미지, 이제 왼쪽도 이미지 처리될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한 픽셀 정도 더 밑에 나와 있는 건 한 픽셀 정도 위로 이제 올라가게 될 거니까 그건 이제 Step 2, Step 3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그때 이제 제가 조정을 할 거니까 자연스럽게 해결될 거니까 여기는 굳이 이 부분 조정하겠다고 여기다가 일씩, 그죠? 여기도 draw frame 하나 쓰잖아요. 그죠? Draw rect 쓰잖아요. 요거를 일씩 줄이는 작업은 안 하셔도 돼요. 그건 나중에 자체적으로 이제 해결될 거기 때문에 이미지로 바뀌면서 그 부분은 지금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아까 문제되었던, 제가 잠깐 당황했던 <laughs> 이 크기 문제가 다 해결된 것 같네요. 예, 이제 다른 문제는 없으니까요. 기존에 이제 제가 소개했던 소스들도 draw 쪽은 그 한 개 더 커지는 문제가 딱히 있었던 건 없죠. 있었던 건 없는데 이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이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일씩 빼서 해결하겠습니다. 예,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